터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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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벅. 딸칵? 끼. 자, 들어가. 응, 알겠어. 터벅, 터벅. 너도 빨리 들어와. 응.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러브 워터파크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가방은 어디다 놓으면 되죠? 아, 가방은 이 빨간 바구니에다가 넣어주시면 됩니다. 가방을 주시죠. 제가 넣어드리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넣어드리지요. 넣었습니다. 남자분도 가방을 이리 주시지요. 아니에요. 이건 제가 넣을게요. 아, 그러시겠어요? 영차. 음, 됐군. 아, 맞다. 이건 일 번 방의 열쇠고요. 이건 이 번 방의 열쇠랍니다. 누가 가져가시겠어요? 제가 일 번 방에 들어가겠습니다. 그럼 난 이 번 방에 갈게. 그럼 편히 묵고 가십시오. 타박, 타박, 타박. 이제 방에 들어가서 옷 갈아입고 나와서 같이 미끄럼틀도 타고 놀자. 그래. 아, 배불러. 방금 전에 집에서 먹고 왔는데 아직도 소화가 안 됐어. 놀면서 소화시키면 되지 뭐. 그런가? 그래, 우선 올라가자. 응. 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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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박. 우와, 엄청 작다. 우와, 진짜 작네. 아, 이제 옷 갈아입어야겠다. 나도 입어야지. 축축축축축. 아니, 왜 이렇게 안 오는 거야? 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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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박. 미, 늦어서 미안해. 아, 옷이 어디 있는지 못 찾았어. 야! 어, 점점점. 빨리 미끄럼틀이나 타러 가자. 그래, 좋아. 그런데 우리 어, 이 미끄럼틀 말고 배 먼저 타면 안 돼? 무슨 배? 저 배. 야, 저건 너무 크잖아. 그리고 저기 저 위에다가 또 타는 건데. 뭐 어때? 네가 끌어. 내가 탈 테니까. 아휴, 알았다, 알았어.
우와! 진짜 재밌다! 우, 우, 위? 야, 이거 왜 뒤로 가? 야, 뒤로 가는 게 왜, 왜 웃겨? 야, 내가 웃는 게 웃는 게 아니야! 으아! 야, 죽을 뻔했어. 다신 찾지 말자. 응, 그래. 야, 이건 안 재밌을 수가 없다. 그치? 응. 그러면 나 먼저 타본다. 난 멋지니까. 어, 그래라. 내가 하나, 둘, 셋 하면 밀어줘. 응, 그래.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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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야! 왜 이렇게 빨리 밀어? 아우, 내 머리, 어깨, 무릎, 발, 무릎, 발이야. 야, 빨리 밀어줘. 나도 하게. 알았다, 알았어. 이, 얍, 하, 구, 팅. 이야, 무슨 짓이냐? 이 녀석이 나도 간다. 하나, 둘, 셋, 야! 백. 히히, 재밌었다. 아, 배고파. 우리 빨리 그 저기 상점 가가지고 뭐 좀 사 먹자. 옷 갈아입고 와서. 그래. 저희 음료수 하나 주세요. 네, 무슨 맛으로 드릴까요? 음, 저는 오렌지요. 음, 저는 포도요. 네, 그럼 자리에 앉아주세요. 네. 음, 맛있겠다. 그치? 응, 응. 음료수 나왔습니다. 예! 꿀꺽꿀꺽꿀꺽. 캬, 이 맛이야. 아, 배불리 잘 먹었다. 얼마예요? 오백 원입니다. 우와, 엄청 싸네. 네, 잠깐만요. 뒤척, 뒤척. 아, 맞다. 생각해보니까 책상에다가 놨어요. 그러면 저희는 이만. 네. 우리 이번엔 이거 타자. 그래. 그러면 나 먼저 탈래. 응. 도착하였습니다. 다음 편에 계속.